아, 죄송합니다. 지금 이제 보이실 거예요. 금방. 무기를, 이게 어떤 게 괜찮을지 좀 고민이 되네요. 이 드래곤 리더 아머를 일렘르도 입을 수가 있나? 일렘르가 방어력이 너무 약해서. 가로린 소어드, 백금머리띠? 아, 그러세요? 그쵸. 저도 이 게임 저희가 초등학교 때 했었거든요. 되게 오래된 게임이니까 진짜 고전 향수가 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게임 자체가 워낙 오래되기도 했고요. 어떤 걸 사야 되나? 일렘르가 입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? 이거 세이브한 다음에 로드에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세이브 로드 하면서 일렘르가 입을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면서 해보도록 할게요. 무기를 구입한다. 지금 일렘르가 입을 수 있을 만한 건 이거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. 한번 사보고 이거를 옷 입으면은 로드에서 다시 돌려야죠 뭐. 아, 입을 수 있네요. 다행이다. 방어력이 너무 약해서 좀 걱정했거든요, 일렘르가. 일단은 이 정도의 업그레이드만 하고 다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쵸, 이 당시에는 손노리랑 소프트맥스가 최고의 게임 회사였죠, 진짜. 저도 정말 좋아했어요. 손노리랑 그 소프트맥스의 창세기전 엄청 좋아했었죠. 어저께 넉갈프라는 보스를 잡을 때 상당히 고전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약간 노가다가 필요한 상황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레벨업을 해주면서 그 다음에 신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진행하면 좀 힘들 것 같아요. 어저께 보스 잡을 때 너무 고생을 하면서 잡았거든요.
일렌느도 이제 방어력이 어느 정도 다 갖춰졌기 때문에 막 닭도로 해서 싸워도 될 것 같아요. 아, 지금 마을에서 그 병원에 들러가지고 피 회복을 한 번만 하고 나오겠습니다. 이제 그걸 깜빡하고 그냥 나왔네. 회복하러 간다고 해놓고 무기만, 방어구만 사갖고 나왔네요. <laughs> 저는 이 노래도 좀 되게 들으면서 옛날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. 지금 이 마을에서 나오는 노래, 이 필드 노래도 그렇고 게임 화면 같은 거보다 이 노래 들으니까 딱 금방금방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. 근데 일렌느가 행동력이 너무 낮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레벨업 하는데 좀 힘든 애로사항이 있네요. 러덕이랑 뭐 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워낙 행동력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데 불편함이 없는데 일렌느는 턴 자체가 되게 천천히 오네요, 정말. 아, 근데 일렌느도 비싼 아이템 껴줬더니 방어력이 상당하네요. 역시 게임은 약간 돈빨이 필요한 것 같아요.
핫! 공격력도 세면 더 좋을 텐데 공격력은 아직 세지가 않네요. 워낙 자체가 마법사니까 공격력을 기대하긴 좀 힘들긴 하겠죠? 핫! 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몸빵으로 쓰려고 방패를 한쪽 쳤어요. 일렘이랑 러덕 같은 경우에는 양손 모두 무기를 장비해서 두 칸, 그러니까 대각선이랑 두 칸 공격이 가능한데, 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그게 지금 몸빵으로 쓰려면 방패를 치고 있기 때문에 그게 불가능합니다. 우드 쉴드를 엄청 주네. 저거를 좀 팔아야겠다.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어저께 끝나고 노가다를 좀 더 하려고 했는데, 그 동영상 찍었던 거 좀 편집하고 이러다 보니까, 그러고 뭐 그동안에 찍었던 거 좀 유튜브에 올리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부족해서 노가다를 못했어요, 거의. 그래서 지금 어저께 이어서 좀 노가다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일렘한테 지금 약간 돈을 투자해가지고 좀 좋은 방어구를 껴줬거든요. 그랬더니 이제 앞에서도 몸빵이 가능하네요. 일렘도 어느 정도. 얘네들은 좀 셀 것 같은데? 한 명인가?
HP가 71 남았네. 좋아. 1렙으로 마무리하면 되겠네요. 너무 멀어서 못 가는구나. 1렙가 행동력이 너무 낮아요. 너무 이동하는 그 칸수나 이런 게 적어서. 로이드로 잡죠, 로이드로. 로이드도 지금 레벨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. 와, 근데 엄청 많이 다네. 러덕도 방어력이 그렇게 낮은 편이 아닌데. 좋아. 아, 러덕이 레벨업을 했네요. 아니, 레벨업하기 너무 힘든 것 같아요, 진짜 게임이. 너무 경험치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. 돈은 많이 주네요. 인간형 몬스터들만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돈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. 세이브 한번 하겠습니다. 진행이 가능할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. 레벨업을 많이 해놓은 게 아니라서. 어저께 너무 고생해서 보스를 깼기 때문에. 멈추시오. 알드레드의 수정을 저기 있는 렐카의 상을 받치고 있는 받침대 중 맞는 것에 올려놓지 않으면 누구도 제단 근처에 접근할 수 없소.
아, 아크라가 또 나타났네요. 멈출 필요는 없어요. 레자일님, 기사님, 사우라비님, 그리고 아브루족의 전사님들. 그리고 귀여운 꼬마에다 일렘까지 왔네. 잘 오셨어요. 아, 함정이었네요. 드레드포드, 여기가 곧 네 무덤이다. 헤르저! 이거 셀 것 같은데? 이거 가능할까요? 이놈들 누구도 렐카 이상은 손댈 수 없다. 뭐지? 아, 늦었다. 아, 레자이를 집중 공격하네? 아, 석화를 시켜버렸네요, 레자이를. 레자일님! 감히 레자일님을 용서할 수 없다. 이거 가능할까요? 세이브를 안 해놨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. 잠깐만, 이게 보이나? 상태가? 레벨 10에? 레벨이 10이고, 이게 마나가 또 안 보이네, 쟤는. 이 마나 안 보이는 애들이 좀 불안한데? 고민이 좀 되네요. 이게 닭도를 해야 될지 아닐지. 일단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누구를 먼저 쳐야 되는지 그것도 좀 고민이 되고요. 아크라부터 죽일까요? 마법 공격을 할 것 같으니까 아크라부터 공격을 하겠습니다. 아, 얘 또 회복하네, 이거. 악몽이 되살아나는 것 같은데. 이거 설마. 진짜. 아, 또 독이 걸리군. 진짜 독을 다 쓰는구나, 얘네는. 아, 이거 고민되네, 진짜. 쟤네부터 정리를 해야 되나? 쫄부터 일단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얘네는 고기방패로 세워놓고 쫄부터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여기서도 설마 핫다이크가 막타를 쳐야 되는 건 아니겠죠? 어저께 그걸 몰라서 너무 고생했기 때문에 고기방패를 일단 세우고, 로이드가 에너지가 얼마나 남았지? 128? 128 정도면 아직 할만할 것 같거든요? 좋아. 그 다음에, 제 아크라를 공격하면 안 됐는데. 쪼를 먼저 처리해주고, 그 다음에 아크라를 공격할까요? 됐다. 별로 어렵지 않네요, 생각보다. 큐라를, 드레드포드가 몸빵이 괜찮네요. 튼튼한 편이라 피가 많이 달진 않아요. 해독을 하고요. 그럼 이제 어려운 일 없는 것 같네요. 한 번 더 회복을 해주고. 되게 미스가 많이 뜨네요, 진짜. 미스 좀 뜨지 마라. 막타를 일렌느가 설마? 일렌느가 막타를 먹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? 근데 33이나 남았네, HP가. 러덕이 먹어도 되고. 좋아. 러덕이 막타를 먹었네요.
651겔더. 와, 돈 많이 줬네. 청심환, 바스타드 스워드, 회복가루, 하이포션. 아이템도 되게 많이 주네요. 아크라, 렐카의 상을 포기해라. 절대로 포기할 수 없다. 스승님한테 말하는 싸가지 좀 보소. 에잇! 헤르저, 수정을 땅에 던졌으니 이제 신전문이 닫힐 거야. 어서 렐카의 상을 브리밀트에게. 하지만 아크라님, 어서 나가지 못해? 꿈을 대면 둘 다 잡혀. 너라도 어서! 무엇이 나올지는 나도 몰라. 도망쳐 헤르저, 어서! 악당인데도 좀 멋있는 구석이 있네요. 아크라가. 이런. 뭐야? 용을 소환해놓고 간 거야? 이거 깰 수 있나? 나는 플레임 크라이다론이다. 나를 부른 자는 누구인가? 나다. 저들 쳐부숴라. 힘이. 젖비린내 나는 가고일 계집이 날 불러내다니 놀랍군. 그러나 너는 나를 통제할 힘이 없다. 어디 토실토실 살찐 놈 없나? 플레임 크라이다론, 그대는 여길 떠날 마음이 없나? 늙어서 이에 뼈만 끼겠군. <laughs> 뭐야. 늙어서 이에 뼈만 끼겠대. 이게 뭐야, 어딜 때려야 되지? 정보를 볼 수가 없네요? 정보를 원래 못 보나? 이 용은? 덩치가 커가지고 그런가? 어디를 봐야 되는지 모르겠네요. 한번 공격을 해보죠, 일단. 그래도 가서. 어디를 공격해야 되지? 공격하는 데가 없네요. 더 가까이 가야 되나? 정보창을 볼 수 있는 곳에 가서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정보창을 볼 수 있는 데가 없네요. 뭐지? 어허, 이게 어떻게 된 걸까? 와, 전체 뭐야? 엄청 세네? 이거 다 전멸하는 각인가? 이게 왜냐면 공격하는 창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. 공격을 어디다가 해야 되지? 허허, 이게 참 공격도 안 되고 여기서 전멸을 해야 되는 건가 이게?
아니면 버그인가요? 아, 여긴가? 공격하는 데가? 아, 여기구나, 공격하는 데가. 전체 마법에 한 번에 죽어버렸네. 러덕을 살려야겠네요, 일단. 와, 이거 힘들다. 쉽지 않다. 레자일도 와서 회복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슈라. 회복은 되게 멀리서도 다 되는구나. 다행이다. 한 칸 떨어져서. 잠깐, 이게 HP가 얼마나 되지? 600? 이거 전멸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여기서? 저걸 어떻게 잡지? 다 미스가 나는데? 살릴 필요가 없었나? 달긴 다네요. 와, 근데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? 이거 스토리상 죽는 건가? 정말? 아니면 잡을 수 있나요? 와, 이거 6... 한번 정보창을 보고요. 로이드가 89. 계속 때리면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실면, 아, 대박이다. 전체 공격의 독에. 와, 이거 뭐야, 진짜. 환약으로. Super Magic Potion을 일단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독을 치료해줘야 되기 때문에. 아, 아, 일렌느가 죽어버렸네. 와, 이거 진짜 쉽지 않다. 여기서는 근데 전멸하는 게 스토리상 맞는 것 같기도 하고, 한번 죽어볼까요? 얼마나 남았지? 305? 아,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진짜. 일렌느를 살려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용이라서 또 회복하는 거 아니야? 마법으로? 그러면 되게 난감한데, 정말. 또 독거네. 환약. 미스만 안 뜨면은 그래도 버티면서 잡을만 할 것 같긴 해요. 미스만 뜨지 마라, 진짜. 151. 환약. 큐라로 일렌느를 살려주고, 일렌느는 어차피 공격이 별로 도움 안 되니까 떨어져가지고 큐라포이즈. 그러고 큐라로 회복도 시켜주고, 러덕. 아, 러덕이 아니라 로이드. 얘 같은 선상에 있어봤자 광역 공격을 맞고 죽는 것 같거든요? 좀 떨어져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, 서로. 여기에서 공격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. 너무 가까이 붙으면 또 일렌느를 공격할 것 같으니까. 아, 이거 환약. 적 보스들은 이제 거의 무조건 독은 고정으로 쓰고 가나 보네요. 보스전에서는. 독을 해독하는 아이템이 뭔 줄 알아야 될 것 같은데. 그 도구점에서 무조건 사야겠다, 진짜. 아, 잡았다. 그래도 어떻게. 다행이네요. 그냥 죽는 게 아니었나봐요. 100겔더를 얻었다. 황금을 얻었다.